안녕하세요, 행아입니다. 여러분 다들 생존하시고 계신가요? 지금 저희 지역에는 막 천둥도 치고 비도 엄청 오고 하는데 일단 오늘은 제가 룰루 언니가 보낸 돈봉 후기를 가지고 와봤어요. 총 여기에 4,000원이나 증납을 해줬고 뭐가 들어있길래 4,000원이나 해줬을까요? 야! 얍얍 뜯어줄게요. 이렇게 앞면에는 주소가 너무 많이 적혀있어서 먹었고요. 이렇게 있네요. 돈이 들어있어. <laughs> 귀여워요. 다음이야. 와, 이 편지 너무 예쁜데요? 이렇게 모가로 마감을 해줬고 이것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전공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초콜릿인가? 초콜릿도 하나 넣어줬고요. 나공, 전공 있어요. 전공부터 보도록 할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요. <laughs> 이렇게 룰루 언니의 소중한 전공을 확인해봤고요. 나공을 한번 보도록. 이렇게 나공을 보고 왔어요. 룰루 언니 고마워. 그러면 여기 체크리스트도 있네요. 체크리스트 대신 내 사랑 받아. <laughs> 다음 이거 보도록 할게요. 돈이 들어있어. 까미! 까미 까미. 너무나 귀엽어요. 아, 귀엽어요. 귀여워요. 소봉투로 해준 것 같은데 제가 잘 못 뜯어가지고 아이고 망했지만 이렇게 다 뜯어볼게요. 짠! 짤랑짤랑 소리가 났어요. 이렇게 안에 돈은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. 잘 온 것 같고요. 다음 이 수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엄청 귀여운 모가로 이렇게 마감을 해줬어요. 전 살리는 거 따위 신경 쓰지 않아요. 이쪽에 이렇게 룰루 언니가 선물을 보내줬어요. 근데 돈봉만 줘도 되는데 선물 너무 고마워요. 덤 보도록 할게요. 와! 덤? 종이가 있어요. 뭐지? 종이가 있고요. 어떡해! 이게 덤이라고 표시한 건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진짜 이쁜 이런 키미님 도안도 이렇게 줬고 모란 퐁포카 짱 이뻐요. 이거는 프리지아 꽃다발도 줬고 제가 돈도 잘 확인했으니까 언니 고마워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!